정부가 인천 지역에 4개 고속도로를 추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제2경인고속도로는 확장하고 정체 현상이 심각한 서창 장수 사이에는 고속도로를 추가 건설하는 방안이 담겼습니다. 박일국 기자입니다.
서창 IC에서 외곽순환도로 장수 IC 구간에 새로운 고속도로를 건설하는 방안이 확정됐습니다. 국토교통부는 기존 도로에 고가도로를 놓거나 예산을 투입해 지하도로를 만들어 고속도로로 전환하는 계획을 확정했습니다. 장수 IC에서 김포 사이에 민자도로 사업이 계획 중인 점을 감안한 것으로 2020년까지는 설계를 마칠 계획입니다. 이 밖에 3월에 개통되는 김포 인천 구간의 제2순환선을 안산까지 연장하는 사업도 확정됐습니다. 이번에 정부가 확정한 인천 지역 고속도로는 모두 4개입니다. 서창 장수간 도로는 신설, 제2경인고속도로 문학IC에서 안양까지는 확장하고 인천 안산고속도로는 민자로 추진됩니다. 경인고속도로 지하화도 민자도로로 최종 확정됐습니다.
여기 있는 사업들을 이제 우리가 검토해보면 어떤 타당성이 일정 부분 확보가 되니 이 20년까지 설계 정도를 착수해 보겠다.
인천시는 중앙정부와 협의된 사업들이 확정된 의미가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또 서창에서 장수 구간의 경우 민자도로의 적격성 검토가 시작된 만큼 빠른 시간 내에 건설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박일국입니다.
안상수 국회의원은 국토교통부가 강화 서울고속도로 신설 사업을 제1차 고속도로 건설 5개년 계획에 반영했다고 밝혔습니다. 강화 서울간 고속도로는 4차선으로 건설되며 총 길이는 33.4km입니다. 안 의원은 현재 민자 사업자의 제안이 들어와 있다면서 올해 사업 타당성을 검토한 뒤 민자로 진행할지 국가 재정으로 진행할지 결정된다고 밝혔습니다.